안녕하세요. 저는 전남드래곤즈 미드필더 십육 번 한찬희입니다. 저는 어린 선수들의 정신적 지주입니다. 전 여덟 시에 일어납니다. 아니요, 아침 안 먹습니다. 잘 간단하게 먹는 편입니다. 저 더위요. 아, 예전에는 어, 애, 막 뛰어놀고 이런 거 좋아할 때는 추운 게 좋았는데 이제는 더운 게 차라리 나은 것 같아요. 물냉이요. 후드티요. 저는 그냥 집에서 예능 보면서 이렇게 쉬는 걸 좋아해요. 패스. 아, 저는 좀 수비적인 부분이랑 이제 볼 없을 때 움직임 같은 거를 많이 보완해야 되는 것 같아요. 어, 경기 날에 무조건 커피를 마셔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네. 컨디션 올리는 법이요? 전 잘 먹고 잘 쉬자. 아, 텃밭. 네, 텃밭. 텃밭 목살. 한승욱 선수. 중앙수비? 어, 저는 유럽 축구 여행 한번 가보고 싶어요. 어, 좀 유럽 여행하면 축구적으로 이제 동기부여가 많이 되고, 그러니까 유럽 이런 문화 같은 거를 제가 좀 좋아해가지고, 네, 유럽 여행 꼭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휴양? 아, 저 진심 한 구십팔 퍼센트 정도 들어왔습니다. 최재현 선수? 가, 아, 가소련 선수. 일단 마이크가 높고요. 아, 마이크가 세고요. 그리고 말을 재밌게 해요. 제가 다음으로 지목할 선수는 한승욱 선수입니다. 어, 저랑 제일 성이 비슷하고요. 또 제가 좋아하는 선배이기 때문에 재밌을 것 같아서 선택했습니다. 저 일종이에요. 남자는 일종이어가지고 제가 그건 꼭 중마동 비엔나 커피하우스요. 저 눈입니다. 네. 제 애장품이요? 저 가족 사진이요. 독서합니다. 저 천번 흔들려 어른이 된다 읽고 있습니다. 좀 오래됐는데. <laughs> 아, 비웃어도 돼요 옆에서? 아, 열심히 인터뷰 지금 하고, 하고 있는데 방해하지 마세요. 나가 계세요. 아, 자꾸 피식피식거리면 제가 집중이 안 되잖아요.
어, 저는 패스? 어, 이번 주 토요일 날 광주에서 원정 경기가 있는데 오후 세 시에 하니까 시간 되면 꼭 많이 찾아와 주셔가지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